가쓰오부시는 일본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로 가다랑어를 훈연하고 건조해 만든 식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급으로 취급되는 혼카레부시는 일반 가쓰오부시보다 국물의 맛을 더욱 깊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혼카레부시의 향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강한 향을 느낀다는 사람도 있고 일반 가쓰오부시에 비해 부드러운 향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 정확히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역시 인간의 후각과 미각은 절대 주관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다랑어를 훈제 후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곰팡이를 피우는 공정을 추가하면 카레부시가 됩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근본 본자가 앞에 붙으면서 혼카레부시가 됩니다. 가다랑어에서 가스오카레 혼카레부시까지 무엇 때문에 이름이 다른지 알아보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혼카레부시는 완성되기까지 약 마흔다섯 개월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특히 가다랑어의 머리와 아래쪽 목 부분은 지방이 많아 제거되고 살코기 부분을 크기에 따라 이십사 등분하여 구십오 회 물에 일 시간 이상 삶게 됩니다. 삶기를 마친 가다랑어는 생선의 원래 수분 함량인 약 육십팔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수분의 양을 앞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줄이기 위해 본체의 손상을 최소화하며 긴 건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에 앞서 가다랑어는 점검과 수리 과정을 거칩니다. 생선을 수리한다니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유통과 삶아지며 떨어진 상처난 곳을 성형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페인트 칠을 하기 전 벽에 난 구멍과 금이 간 곳을 메우기 위해 퍼티를 칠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다랑어의 살을 으깨 만든 퍼티, 페이스트로 메우고 성형합니다. 그리고 훈연실에 들어가면 연기의 흐름으로 얇은 부분이나 뾰족한 부분이 먼저 타기 때문에 먼저 타지 않도록 모양을 잡아 성형합니다. 훈연실의 온도는 팔천오백구십 도를 유지하며 약 일 시간 동안 훈연합니다. 한 번에 훈연을 끝내면 속의 수분은 빠지지 않고 겉만 타버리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훈연 후 하룻밤 휴지시키며 생선 내부의 수분이 겉으로 배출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는 스테이크의 레스팅과 비슷한 원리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훈연과 휴지 과정을 생선의 크기에 따라 육백십오 회 반복하여 전체 수분 함량이 이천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게 만듭니다. 이 상태가 아라부시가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아라부시는 흔히 가쓰오부시로 불립니다. 겉은 까맣게 탄 상태로 검은 부분을 갈아내고 얇게 깎아 가정이나 업소에서 흔하게 사용됩니다. 훈연이 끝난 아라부시는 숯처럼 검은 외관을 띠고 있습니다. 이 아라부시를 혼카레부시로 만들기 위해서는 선별 후 곰팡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우선 겉에 붙어있는 타르를 벗겨냅니다. 아라부시에서 카레부시로 그리고 혼카레부시의 완성. 타르를 깨끗이 제거한 아라부시는 알몸이라는 뜻의 하다카부시로도 불립니다.
여기에 곰팡이를 접종하는데 사용되는 곰팡이는 아스페르길루스 레펜스와 아스페르길루스 글라우쿠스 등입니다. 습기가 아주 적은 곳에서도 살 수 있는 곰팡이로 하다카부시에 접종하고 훈연과 다시 햇볕에 건조하는 작업을 약 여러 차례 반복하며 카레부시로 완성시킵니다. 여기까지 만드는데 약 세 개월의 시간이 소요되며 이때부터 카레부시의 외관은 혼카레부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멈추거나 카레부시에 했던 곰팡이 접종과 건조 과정을 추가로 약 일 회 이상 반복하면 혼카레부시가 완성됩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다섯 개월이며 이러한 작업은 생선의 크기나 환경에 따라 조절됩니다. 내부 수분이 십오 퍼센트 이하로 줄어 곰팡이가 더 이상 생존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면 고급 요리에 사용되는 혼카레부시가 완성됩니다. 강한 향을 원한다면 아라. 주재료의 향을 돋보이게 하고 싶다면 카레나 혼카레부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은 향이 강한 제품이었으며 제조 방법에 따라 이름이 바뀌고 최고급 제품이 되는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일식 요리와 육수, 쯔유에 널리 사용되는 가쓰오부시는 종류가 다양해 음식점과 집에서는 용도와 취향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얇은 것은 이 분 이내 조리하고 굵어질수록 시간고 정성을 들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맛있는 국물 만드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